생떼 소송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. 지금 이 재판의 핵심 중에 핵심은 돈 문제입니다. 소속사 측에서 야 니네들 음반 활동 음악 활동하는데 우리 육십억 정도 썼거든, 그 이상 썼거든 이러니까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은 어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대표님 우리 저 회계장부 좀 보여주세요. 돈이 어떻게 얼마나 쓰였는지 좀 궁금해요. 왜냐면 나중에 정산해야 되니까. 그런데 이걸 거부했기 때문에 재판이 시작된 거예요. 인터파크는 전홍준 대표를 보고 음악 서비스를 선구매한 것입니다. 그 당시에는 피프티피프티가 존재하지도 않았어. 하지만 존재하지도 않았던 피프티피프티의 음악 서비스를 그 당시에 선구매를 한 거지. 인터파크는 뭐 그러거나 말고 피프티피프티랑 우리는 직접적으로 채무 관계가 아닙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게 재판이랑 무슨 상관이야. 그 돈의 출처가 인터파크든 전홍준 대표의 사재건 어머니의 돈이건 그거는 부차적인 문제입니다. 중요한 거는 육십억을 썼다고 하는데 정말 육십억 썼냐? 이게 핵심인 거지. 진짜.